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장면을 먹어볼 거예요. 운이 좋게 집 바로 밑에 짜장 중국집이 있어서 바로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마이크 되고 있죠? <laughs> 다 했는데 마이크 안 되면 대박. <laughs> 자, 이제 먹어볼게요. 짜장면을 이렇게 먹는 거 알죠? 저는 옛날에 그 짜장면을 좋아해요. 그 짜장면 위에 옥수수랑 오이랑 완두콩 올라가 있는. 솔직히 진짜 존나 맛없어 보여요. 비주얼 진짜 개구덱인데요. 맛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역시 맛없네요. 춘장 맛이 안 나요. 춘장을 아주 조금 쓴 느낌이에요. 매번 자주 시켜 먹거든요. 시켜 먹을 때마다 존나 후회해요. 이번엔 맛있겠지. 이번엔 맛있겠지. 근데 매번 맛없어요. 일단 너무 닝닝하고요. 전에는 간짜장을 시켰는데 간짜장 세상에 짜장이 진짜 화장품 샘플 크기만큼 주더라고요. 진짜. 제가 진짜 맛있는데 추천해드릴까요? 저 웬만하면 음식 맛있다고 잘 안 하거든요. 구로 쪽에 있거든요. 구로. 그쪽에 맛있는 중국집이 있어요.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궁금하신 분 있으면 댓글 써주시면 제가 <laughs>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전 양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양파가 하나, 둘, 끝이에요. 뒤질래? 맛없다면서 잘 먹죠. <laughs> 제가 원래 그래요. <laughs> 밥을 한번 말아보겠습니다. 응? 님들 짜장면 진짜 맛있게 먹는 법은요. 짜장 이거 남은 거 있잖아요. 이거랑 밥이랑 후라이팬에 볶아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. 전에 예전에 배고팠을 때 옆집에서 짜장면 먹고 남잖아요. 그 사람 좀 잘 살았나 봐요. 쟁반 짜장을 이만한 거 시켰는데 건더기가 엄청 많이 남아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들고 집에 들어가서 프라이팬에 붓고 그 볶아서 볶음밥 해 먹었거든요. 그렇게 먹으시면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? 그 영화관 가잖아요. 팝콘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냐고요? 상영관 바로 앞에 쓰레기통 있잖아요. 그쪽에 가시면 팝콘이랑 운 좋으면 오징어 다리도 2개 주울 수 있어요. 대신 이건 여자친구랑 갈 때 하면 안 되고 친구들이랑 갈 때 꼭 하세요. 밥은 한 톨도 남기면 안 돼요. 농부 아저씨들이 힘들게 힘들게 고생해서 한 돌 한 돌 추수하신 거라서. 오늘의 먹방 끝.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. 여전히 춘장 맛이 안 나요. 그치만 걸어서 10초 거리라서 그냥 먹는 거예요. 오, 이런 제길. 간장을 뿌렸는데 밑에 휴지가 있어버렸지 뭐야. 내려가서 간장 하나 더 받아올게요. 아주머니께서 간장을 2개나 주셨네. 사실 여기 굉장히 맛있어. 태세 전환 보소. <laughs> 닝닝해. 좋게 말하면 웰빙의 맛? 매콤하긴 해. 맵긴 한데 닝닝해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어떻게 싱거우면서 매울 수가 있지? 아니야. 내가 자극적인 맛에 길들여져 있었던 걸지도 몰라. 와, 진짜 싱겁다. 비유를 해주자면 잠시만. 몰라, 비유도 못하겠어. <laughs> 솔직히 내가 이거 네이버 리뷰 봤거든. 다들 맛있더라고 하더라고. 내가 이상한가? 내 입이 이상한가? 아니면 서울 사람들 입맛이 이상한가? 아니면 나한테만 이렇게 해주는 건가? 리뷰도 봤는데 맛있다고 하더라고. 그거 보고 난 좀 의아했어. 너네 진짜 맛있는 가게 안 가봤구나. 응! 딱 그 맛이야. 만약에 편의점에 짬짜면이 나온다면 이런 맛이야. 즉석으로 내가 만들어서 물 붓고 3분 뒤에 드세요. 그런 맛이야. 거기다가 물을 기준선보다 조금 더 많이 넣었달까? 그런 맛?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로 맛있다고 생각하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추천해 주세요. 솔직히 지금 12월 16일인가? 그렇거든? 이거 영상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다. <laughs> 아마 여름쯤에 올라갈걸 이 영상? <laughs> 영상 너무 늦게 만들거든. <laughs> 항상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.